죽여. Nice. 아, 존나. 이거 롤 하는 것 같아. 막 그 탑신병자들 있잖아. 막타 중요하게 생각하는 새끼들. 걔네들 보는 것 같네? 덧셈기, 물물교환 그런 것도 있어? 이게 다 생소하니까 전투만 아니면은 좋겠는데. 아, 뭐야, 전투잖아. 잠깐 있어봐봐. 세 보이는데? 야, 물물교환이라며.
The slow suffering be.
치명타. 야, 막타 빼앗겠다고 화내는 거야? <laughs> 볼까네요. 야, 와, 죽겠다. Holy shit. 데미지 봐라? 야, 이거 완전 보스급이네. 아, 저항이네. 왜 일밖에 안 다냐?
There is comfort in company.
와, 불발 다행이다. 죽는 줄 알았잖아. 얘 독에 내성 있는데? 자, 마무리야.
Persistence will overcome even the greatest of threats.
막타 빼앗겠다고 화냈다. 이거 괜히 했나? 야, 얘 둘이나 했는데? 네, 저도 어려워요. 야, 이거 괜히 왔다. 오, 말뚝딜 존나 아파요. 죽음의 문... 헐.
Cruelty and callousness have claimed dominion here.
Heal. 뭐야? 야, 내가 heal한 거 방해했어. 미친놈. 제정신이야? 닫지. 회피. 죽이고요.
야, 참 다사다난하다. 전투를 더 이상 지속을 할 수는 없겠다. 어, 이거 힐 안 줬으면은 죽음의 문턱이었네. 치명타. 이겼네요. 끝이겠지? 아, 여기 전투네요.
Stumbling and grasping, shadows of what they once were.
해골 네 마리. 해골이라기보다는 좀비네. 치고요. 아, 뭐야. 야, 미쳤다. 왜 피가 이렇게 까이는데? 뭔데? 아, 이게 뭐가 뭔지 전혀 모르니까 그냥 눈 뜨고 당할 수밖에 없어.
And now, the greatest test of all.
왜 피가 이런... 하, 납득할 수 없어. 아, 놓쳤네요.
Steady yourself.
크리티컬.
Steady yourself.
야, 죽었다. 죽었어. 망했는데?